십칠 년 일에서 삼 회차 제일 과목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텝 일, 인간의 적응 기제입니다. 이 내용은 시험에 다섯 번 등장을 했습니다. 자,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단순하게 무슨 기제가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봅니다. 자, 그럼 기제의 종류가 뭐가 있나 봤더니 방어 기제와 도피 기제가 있습니다. 이 각각 기제에 대해서 하위 항목들이 있죠. 자, 즉 방어 기제가 아닌 것은 이라고 해서 이 도피 기제 하나 딱 들어가 있고 고르도록 하고, 또는 도피 기제가 아닌 것은 해서 이 방어 기제 내용 딱 들어가 있고 고르도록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방어 기제와 도피 기제 내용들을 모두 암기해도 되긴 하지만 이 도피 기제 내용이 적으니까 우리는 도피 기제를 세 가지를 암기를 해놓고 만약에 방어 기제가 아닌 것은 하면 도피 기제 골라주면 되고요. 도피 기제가 아닌 것은 이라고 하면 이 세 개 말고 다른 거 하나 골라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방어 기제는 암기하지 않고 이 도피 기제만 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도피 기제 세 개밖에 없지만 또 쉽게 암기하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죠. 자, 연상암기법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고, 압, 퇴라고 하겠습니다. 자, 고, 압, 퇴. 자, 어떻게 어, 정리를 해볼 거냐면, 자, 고압, 전류는 퇴. 자, 침 뱉는 겁니다. 퇴, 피하자. 침을 뱉으면서 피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고는 뭐예요? 고는 고립, 압은 억압, 자, 전류는 퇴, 퇴, 침 뱉기로 했죠? 퇴는 퇴행. 자, 피하자에서 피가 도피 기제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압 전류는 퇴, 피하자라고 해서 도피 기제 세 가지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각 기제들에 대한 내용들 나와 있는데, 자, 이 내용은 시험에 나온 적이 없으니까 한번 쭉 읽어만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텝 이, 안전보건표지 색채, 색도 기준 및 용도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여덟 번 등장한 내용으로 어, 빈출 내용이 되겠고, 우리 법령이기 때문에 실기에서도 똑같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표시 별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우리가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라는 건데 여기 있는 내용이 그대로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표를 전체를 암기를 해 주셔야 되는데 또 이거 그냥 다 암기하라고 하면 너무 어렵죠? 자, 그래서 우리 연상암기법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준을 우리 색도 기준으로 잡고 시작하면 좋은데, 자, 색도 기준도 보니까 칠십오 알 사 퍼 십사, 뭐 오 와이 팔 점 오 퍼 십이, 굉장히 낯선 처음 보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그냥 때려 암기하게 된다면 또 금방 잊어버릴 테니까 연상암기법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빨간색이라고 했어요. 빨간색은 칠십오 알 사 퍼 십사라고 했는데, 자, 이건 어떻게 암기를 할 거냐면, 자, 칠은 칠면조입니다. 자, 칠면조, 오는 오고요. 알은 리예요. 자, 그래서 칠면조 오리 알이라고 하겠습니다. 칠면조 오리알 사 퍼 십사죠. 우리가 이것을 사서 식사했다 라고 하겠습니다. 칠면조 오리알 사 퍼 십사 사서 식사했다. 자, 그런데 칠면조 오리알이 빨간색입니다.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빨간색 칠면조 오리알 사서 식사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또는 빨간색 칠면조 오리알 사서 식사하는 거 못하도록 경고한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 예시가 나오는데 이 사용 예시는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안전보건 표지, 표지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표지의 종류 중에 금지 표지 있었고, 경고 표지 있었고, 지시 표지 있었고, 안내 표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표지들의 특징을 생각해내면 되는데, 자, 금지 표지에 빨간색 들어갔었나요? 들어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용도, 금지 표지에 쓰는 용도이다라는 뜻이고, 자, 경고 표지에도 빨간색 들어갔었죠? 경고 표지에도 빨간색을 쓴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용 예시는 그대로 또 나올 건데, 자, 빨간색이 금지, 경고 표지에 사용이 된다라고 하면, 자, 마지막 내용이 금지 또는 경고로 끝나겠죠. 자, 그래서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서 어, 매칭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노란색입니다. 자, 노란색은 우리가 자, 오와이 팔십팔 점 오 퍼 십이라고 나왔는데, 자, 이것은 오는 오입니다. 오, 와이는 이예요. 자, 그래서 오이, 오이죠, 오이. 자, 팔, 오는 자, 팔어라고 하겠습니다. 오이를 팔아요. 오이 팔어. 자, 퍼 십이죠. 열두 시에, 열두 시에 오이를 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무슨 오이를 파냐면 노란색 오이를 팔아요.
자, 오이가 조금 맛이 가려고 하면 노란색으로 변하거든요. 자, 그래서 노란색 오이는 사지 말으라고 경고를 해야죠. 자, 그래서 용도를 경고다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 예시를 보니까 화학물질 취급장소 유해 위험 경고 이외 위험 경고 내용 나왔죠. 경고. 자, 경고 들어갔으니까 이것은 어, 경고 표지의 용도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파란색입니다. 이 파란, 파란색은 저 내용을 보니까 이 점 오 피비 사 퍼 십이라고 나왔는데, 자, 이때 이 점 오 그대로 써주시고, 자, 사 퍼 십을 곱하기 사는 십이다 라고 써보겠습니다. 이 점 오 곱하기 사는 십이 맞죠? 자, 그리고 이 중간에 피비가 있는데 이 B가 자, 블루라는 뜻의 파란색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파란색은 이 점 오 곱하기 사는 십, 블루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어디 쓰이나 봤더니 지시표지에 쓰입니다. 자, 지시표지 어떻게 생겼죠? 파란색 동그라미 안에 자, 흰색 그림 들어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파란색은 지시표지에 쓰인다. 특정 행위에 지시, 지시라는 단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쭉 매칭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다음은 녹색입니다. 녹색도 마찬가지로 이 점 오 곱하기 사는 십. 자, 그리고 G는 뭐겠어요? 그린이죠, 그린. 녹색을 의미하는 그린. 자, 그래서 녹색은 이 안내 표지에 사용이 됐는데, 이제 안내 표지는 뭐 사각형, 원형 많이 있었죠? 그 중에 사각형을 한번 표시를 해보면 이 사각형 안에 흰색 그림이 들어가 있는 표지가 네, 안내 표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비상구, 피난소, 사람, 차량의 통행, 네, 안내를 하는 표지죠. 자, 그래서 통행이라는 거에서 우리가 안내라는 의미를 받아들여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흰색 그리고 검은색인데, 자, 흰색의 경우에는 엔 구 점 오, 검은색의 경우에는 엔 영 점 오라고 있습니다. 자, 이때 N을 non이라고 해서 색이 없는 것을 뜻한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non 구 점 오면 non, 없는 색이 구십오 퍼센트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 자, 그것은 흰색에 가깝죠. 색이 없는 게 구십오 퍼센트니까요. 자, 그래서 엔 구 점 오는 흰색. 자, 검은색은 반대로, 어, 없는 색이 영 점 오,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영 점 오는, 어, 자, 없는 색이 영 점 오니까 굉장히 적은 거죠. 자, 그럼 흰색과 반대되는 내용이죠. 흰색의 반대는 검은색이다 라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도는 따로 나오지 않았는데 사용 예시를 보니까 자, 파란색 또는 녹색에 대한 보조색이다 라고 했어요. 자, 흰색 어디 있었었죠? 우리 지시표지나 안내표지에 이 내부 그림, 자, 이것들이 흰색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파란색 또는 녹색, 자, 파란색은 지시표지, 녹색은 안내표지, 어, 안내표지에 대한 보조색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검정색은 문자, 빨간색 또는 노란색에 대한 보조색. 자, 빨간색은 뭐죠? 금지 또는 경고표지. 자, 그리고 노란색은 경고표지였습니다. 자, 여기에 검정색 같이 들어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보조색으로 쓰인다라는 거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색도 기준을 먼저 암기를 하고 다른 내용들을 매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색도 기준 암기하는 연상암기법 꼭 기억하시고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텝 텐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에 대한 교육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 시험에 두 번밖에 등장을 하지 않았지만 이게 법령이다 보니까 자, 실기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잘 공부해 놓으면 좋겠죠. 자, 앞서서 우리가 근로자 교육 시간에 대한 내용을 배웠습니다. 채용시 교육 시간, 뭐 사판에 육육십이 기억나시죠? 그런 것들 암기를 했었는데, 자, 그때 이 근로자뿐만이 아니라 이 높은 사람들도 나중에 배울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 내용이 지금 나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은 높은 사람들, 관리자에 대한 이 교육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가 법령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도 여러분들 이 표를 다 암기를 해야 되는데 또 그냥 암기하면 서운하죠? 자, 그래서 연상 암기법으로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암기할 거냐면 더 간단합니다. 암기를 우리가 책, 담, 외라고 해서 책은 육 퍼 육, 담은 마이너스 팔, 외는 삼십사 퍼 이십사라고 암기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이 교육 시간이 신규 교육과 보수 교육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그리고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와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내용을 보니까 책임자 여섯 시간 여섯 시간, 그리고 담당자 신규 교육 없고 보수교육 여덟 시간. 자, 그 외에 나머지들은 다 신규 교육이 삼십사 시간 이상, 보수교육이 이십사 시간 이상입니다. 자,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처음 교육할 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신규 교육이 열 시간 많은 게 이해가 가죠.
자, 그래서 우리는 책임자와 담당자 빼고 모두 같다라는 의미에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는 책, 신규교육, 보수교육 둘 다 육, 육 퍼 육이라고 암기를 하고요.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는 자, 신규교육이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어, 보수교육은 여덟 시간이다. 마이너스 팔이다. 담당자는 없고 팔이다. 자, 그리고 그 나머지 외의 것들은 신규교육 삼십사 시간, 신규교육이 더 많고, 자, 그리고 보수교육 이십사 시간 이상이다. 보수교육이 더 적은 이십사 시간 이상이다 라고 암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책담 외 육 퍼 육, 마이너스 팔, 삼십사 퍼 이십사. 자, 이것만 암기하면 여러분들 아래에 나와 있는 이 표 내용 모두 암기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필기, 어, 필기뿐만 아니라 실기에서도 똑같이 나오니까 지금 이 기회에 다 암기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텝 오, 주의의 수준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세 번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 문제도 시험에 간단한 내용으로 나옵니다. 자, 각 phase 값이 있어요. phase는 우리가 단계라고 하거든요. 이 단계 값에 따른 의식의 상태를 여러분들이 어, 분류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단계가 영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는데, 자, 내용을 보면 의식의 상태가 무의식에서 또렷한 상태로 점점 맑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단계가 일 단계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영 단계부터 시작을 하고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단계가 높아질수록 의식이 맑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단계인 phase 영, 영 단계에서는 무의식이다, 의식이 없다. 자, phase 일, 일 단계에서는 의식 불명 상태이다. 자, 이것은 또한 몽롱한 상태이다라고 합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의식의 이완 상태, 삼 단계는 명료한 상태, 사 단계는 과긴장 상태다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고, 자, phase 값을 영은 그대로 영으로 나오는데, 자, 일부터 사까지를 로마자로 이와 같이 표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텝 육, 절연 장갑의 등급 및 색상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네 번 등장을 했지만, 자, 우리가 법령 문제이기 때문에 실기에서도 또 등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연상암기법으로 확실하게 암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자, 등급을 기준으로 해서 색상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 등급을 기준으로 해서 교류 또는 이 직류의 최대 사용 전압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등급에 따른 색상과 최대 사용 전압값 둘 다 잘 암기를 해 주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쉽게 암기할 수 있는 연상암기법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등급과 색상을 암기할 건데, 자, 등급은 영, 영부터 시작합니다. 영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영, 영부터 시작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공이 두 개 있으니까 이것은 꽁이라고 하겠습니다. 공 두 개, 쌍기역해서 꽁. 자, 꽁은 갈색입니다. 공갈이 아니라 꽁갈. 자, 암기하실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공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이라고 하고 빨간색은 적색이라고도 하죠. 자, 그래서 공적. 자, 공적을 올렸다 할 때 공적 되겠습니다. 자, 일은 그대로 일 써주고 흰색은 백색이죠. 그래서 일백. 자, 백을 일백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요. 이는 그대로 이라고 써줍니다. 자, 노란색은 황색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퇴계 이황 선생님의 이황. 삼은 우리가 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상. 녹색은 록, 상록수 아시죠? 거기에서 상록을 떼었고요. 사는 그대로 사, 등은 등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몇 등 했어? 사 등 했다. 사 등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연계되는 어떤 내용은 없습니다만 단어로 꽁갈, 공적, 일백, 이황, 상록, 사등이라고 암기하시면 객관식 문제에서는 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최대 사용 전압의 교류값을 암기를 해볼 건데, 자, 이 내용은 아래로 쭉 내려가는 어, 숫자의 규칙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오백에서 천이 될 때는 어떻게 됐죠? 곱하기 이를 했어요. 자, 천에서 칠천오백이 될 때는 플러스 육천오백을 했죠. 자, 이 두 개는 뭐 규칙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넘어갈 때는 모두 다 구천오백씩 더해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넘어가는 이 과정만 암기를 하시고 나머지는 구천오백씩 더했다라고 암기하시면 자, 그래도 쉽게 암기가 가능하겠죠. 자, 그럼 이제 직류값을 암기를 해야 되는데 이 직류값은 이 교류값 나온 거에다가 곱하기 일 점 오를 하면 직류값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에 직류는 일 점 오 곱하기 교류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색상과 각 순서에 맞게 최대 사용 전압까지 암기를 해주시면 자, 이거 실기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니까 꼭 제대로 암기하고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텝 칠, 방독 마스크의 종류와 시험 가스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다섯 번 등장을 했고 법령 내용이다 보니까 자, 우리 실기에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연상 암기법으로 확실하게 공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유형은 방독 마스크의 종류를 어디에 사용하는지 용도에 따라서 나눠 놨는데 이 용도에 따른 시험 가스와 외부 표시색을 매칭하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시험 가스는 이 방독 마스크를 시험하는 가스이고 외부 표시색이라는 것은 정화통의 색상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정화통의 외부 표시색이 어떤 색이냐라고 물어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차근차근 공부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이 방독 마스크의 종류에 따른 정화통 외부 표시색을 암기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기화합물용에서 유기화합물 중 대표적인 것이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무슨 색이죠? 갈색이죠. 자, 그래서 외부 표시색이 갈색이다. 나무, 갈색. 유기화합물, 나무, 갈색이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할로겐용입니다. 자, 할로겐용에서 할로겐에 히읗이 들어가죠. 황화수소용에도 히읗이 들어갑니다. 시안화수소용에도 히읗이 들어가요. 자, 이렇게 히읗이 들어가는 것은 히읗이 들어간 색깔 회색이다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아황산용이 있는데 아황산용도 마찬가지로 히읗 들어가지만 우리가 황산을 한꺼번에 묶어서 황산은 노란색이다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 암모니아용은 이 암에서 암내라고 떠올리시면 암내는 왠지 녹색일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 그래서 암모니아용은 녹색이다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외부 표시색은 간단하게 암기가 됐는데 이제 시험가스를 암기해야 되죠. 첫 번째부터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어, 너무 어려워요. 자, 그래서 보니까 다른 것들은 좀 간단한 내용인데 유기화합물용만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기화합물용 이거 어려운 어, 한글들과 뭐 분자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추가적으로 탄화수소라고 하거든요. 이 탄소와 수소가 같이 이루어져 있다라고 해서 탄화수소류라고 합니다. 이 탄화수소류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 유기화합물용의 시험가스다라고 정리해 놓으시면 암기가 쉬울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거 객관식이니까 무조건 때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 시험가스가 이와 같구나 라고 간단하게 정리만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할로겐용인데 염소가스와 증기 두 가지 있어요. 자, 이것은 할로겐, 할머니 염증이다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할머니, 염증, 염소가스, 증기. 자, 그리고 황화수소용부터 암모니아용까지 이렇게 네 가지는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황화수소용, 황화수소가스, 시안화수소용, 시안화수소가스, 아황산용, 아황, 아황산가스, 암모니아용, 암모니아가스. 자, 그래서 시험에 나올 확률이 적겠죠. 네. 그대로 넣으면 되니까 너무 쉬워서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시험가스, 유기화합물용과 할로겐용 간단하게 분류해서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과목 마지막 강의인 십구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텝 일, 기인물과 가해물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두 번 등장을 했고 나중에 실기에서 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기인물과 가해물의 정의를 정리해보고 마지막으로 예시 하나 들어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인물은 재해를 초래한 직접적인 원인이 된 설비다라고 했습니다. 자, 원인이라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제 가해물은 재해자에게 직접적으로 상해를 가한 설비다라고 했습니다. 상해를 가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예시를 들어서 선반기계, 자, 선반이라는 기계는 공작물을 절삭하는 기계입니다. 이 절삭하는 선반에 톱니바퀴가 있는데 톱니바퀴에 끼어서 상해를 입었다라고 하면 여기서 기인물과 가해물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 자, 기인물은 뭐라고요? 기인물은 원인이 된 설비입니다. 자, 원인이 된 것은 선반 그리고 톱니바퀴 둘 중에 고르기가 헷갈릴 수 있지만 가해물은 쉬워요. 가해물은 뭐냐면 상해를 가한 것입니다. 상해를 직접적으로 가한 것은 톱니바퀴죠. 자, 그래서 톱니바퀴가 가해물이 되고 이 톱니바퀴가 들어있었던 기인물, 어, 선반이 되겠죠. 자, 그래서 선반은 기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필기 시험에는 이렇게, 어, 간단한 내용 나오는데 나중에 실기에서는 여러 가지 상황이 주어져요. 자, 그래서 필기에서 일단 이 정도만 공부를 해놓고 실기 가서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스텝 투, 휴먼 에러의 심리적 또는 독립행동에 의한 분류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일곱 번 등장한 빈출 내용이 되겠고, 자, 일 과목에서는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는데 이 과목, 제이 과목에서 다섯 번 등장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라는 게 중요할 텐데, 자, 먼저 문제에서 human error의 심리적 분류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human error의 독립행동에 의한 분류다라고도 하니까 이 독립행동에 의한 분류라는 말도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시험에서는 이 human error의 종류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이 종류들과 이 내용을 매칭시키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누락 오류는 어떤 내용인지, 자귀 오류는 어떤 내용인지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또한 누락 또는 생략 오류라, 오류라고 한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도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글뿐만이 아니고 영어 표현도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예시를 들어서 이게 무슨 오류인지 종류를 골라라라는 내용도 나오니까 자, 이 모든 것을 한번 차근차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누락 또는 생략 오류라고 하는 것은 영어 표현으로 omission error라고 합니다. 자, 에러는 오류라는 뜻이고요. omission이 누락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누락 오류는 무엇이냐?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를 수행하지 않아서 생기는 것이 누락 오류다. 자, 수행을 안 해서 생기는 것, 누락 오류다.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작위, 실행 오류라고 했는데 여기서 커미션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커미션이라는 것은 저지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위 실행 오류, commission, commission error는 어떤 내용이냐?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에 불확실한 수행에 기인한다라고 했습니다. 수행을 하긴 했는데 불확실하게 수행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작위 또는 실행 오류, commission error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간 오류, time error인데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의 수행이 지연됐다, 시간이 지연됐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제 다음은 순서 오류입니다. 자, 순서 오류는 sequential error라고 하는데 자, 순서에 대한 착오로 인한 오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과잉 행동 오류, extraneous error인데 이 내용은 필요한 작업이 아니라 불필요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기인한 오류, 불필요한 것을 해버리는 것이죠. 소위 하는 말로 적군보다 무서운 게 무능한 아군이다, 또는 제일 무서운 사람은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죠. 자, 과잉 행동 오류도 그런 겁니다. 불필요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기인한 오류, 이것이 extraneous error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시험에 나왔던 예시로 가스 밸브를 잠그는 것을 잊어버렸다. 자, 이것은 무슨 에러일까요? 자, 필요한 작업을 하지 않아서 생긴 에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누락 오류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수리 후 부품 하나가 남았다. 자, 부품 하나가 남았다라는 것은 어딘가에 어, 자, 작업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작업을 수행하지 않았으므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락 오류가 되겠습니다. 자, 시험에 나왔던 것은 모두 누락 오류였습니다. 다음은 스텝 칠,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시험에 열다섯 번이나 등장한 자, 굉장히 빈출 내용 되겠습니다. 자, 또한 법령 내용이기 때문에 실기에도 출제가 되고 일 과목에서는 딱 한 번 나왔어요. 어디에 많이 나오냐면 제육 과목에서 열네 번이나 등장한 빈출 내용 되겠습니다. 출제되는 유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가 아닌 것을 물어봅니다. 자, 그럼 아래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 아닌 것 딱 골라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봤더니 이 숫자들이 들어가 있어요. 딱 느낌이 오죠. 이 숫자를 쓱 바꿔서 어, 이것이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대-, 제출 대상 건설공사인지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지상 높이 삼십일 미터 이상인 건축물 또는 인공구조물이라고 했는데 이 지상 높이 삼십일 미터를 이것보다 적은 이십 미터 정도로 낮춥니다. 자, 그래서 지상 높이 이십 미터인 건축물이라고 하면 자, 이것은 제출 대상 건설공사가 아니죠. 왜냐하면 삼십일 미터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삼십일 미터가 넘어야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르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또 출제되는 보기가 뭐가 있냐면 여기 자, 연면적 오백, 오천이죠. 오천 미터 제곱에 냉동창고 시설 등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 내용도 여러분들 줄여서 나올 수가 있겠죠. 뭐 사천 정도로 줄여서 나오면 이것은 제출 대상 건설공사가 아니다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 번도 마찬가지 최대 지강 길이 오십 미터 이상이다 라는 내용. 자, 그리고 마지막 팔 번 깊이 십 미터 이상인 굴착공사 내용. 자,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가장 분량이 많은 일 과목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이 과목부터 육 과목까지도 차근차근 공부 잘해서 좋은 결과 가져가도록 합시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